네, 바로 헬마우스 임경빈 작가 이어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좀 시간이 짧습니다. 예.
네, 좀 전에 어, 국민권익위원장을 지냈던 이제 전현희 위원장, 아, 전현희 의원도 짚어주셨습니다만 권익위가 이제 조사 결과를 발표하는 과정에서 주요 참고인이나 혹은 이제 당사자들에 대한 조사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라는 게 이제 경향신문의 보도, 아, 한겨레 취재를 통해서 이제 밝혀졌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일단은 최재형 목사를 이제 조사를 안 했고요. 그리고 이 사안을 이제 고발했었던 참여연대 같은 경우도 삼 분가량의 이제 당사자 통화 정도만 이제 거쳤다라는 거라서, 그러니까 자세하게 이 사안을 다루려는 의지가 있었느냐라는 좀 의문이 좀 제기가 되는 상황입니다.
예.
어, 권익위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공무원 행동강령 위반 행위를 신고를 받으면 공공기관의 자료 제출 요구 그리고 실태 조사를 할 수 있도록 돼 있는데, 어, 그런 어떤 원칙에 따르자면 대통령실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김건희 여사와 이제 관련이 있는 이 사안에 대해서 이제 직간접적으로 관여를 했었던 행정관들이라든지 관련 당사자들을 조사하는 과정이 필요했을 텐데 그런 조치를 사실상 이제 취하지 않았다.
예.
그리고 이제 대통령 본인에 대해서 대통령 같은 경우도 참여연대가 고발을 할 때 청탁금지법 위반만 고발을 한 게 아니고 신고를 한 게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의 공무원 행동강령 위반 혐의, 그러니까 만약에 이 사실을 알았다면 어 이걸 이제 신고를 하고 돌려주거나 뭐 이런 추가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한 것 아니냐라고 이제 역시 마찬가지로 신고를 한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대로 살펴보지도 않은 것 같다라는 게 지금 이제 취재 결과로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그리고 백은 어디 있는지 이것도 분명히 확인을 해봤어야 되고요. 왜냐하면 국고에 귀속시켰다 그랬으니까요.
그렇습니다. 국고에 귀속시켰다면 이제 그 과정이 적합했는지, 그리고 적절하게 현재도 관리되고 있는지, 이게 이제 청탁금지법 위반이라든지 알선수재라든지 다른 혐의하고는 어떻게 연결되는 건지 이런 것들도 사실 확인을 해봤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하나도 어떤 쉽게 이해가 되는 부분이 없는 것이 육 개월이란 건 또 관례를 훨씬 뛰어넘어서 굉장히 질질 끌었단 말이에요. 결론을 내는데.
그렇습니다.
그럼 그 과정에서 조사를 좀 깊이 있게 하기 위해서 그랬다고 믿는 분들은 많지 않겠지만 어쨌든 그 어떤 조사가 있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네.
육 개월 동안 붙잡고 있으면서.
그렇습니다. 그럼 사실 이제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그러니까 뭐 보도된 내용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보자면 당사자 조사도 안 돼 있고, 어, 증거품이라든지 증거 관련된 어떤 조사도 안 돼 있다는 거라면 실제로는 거의 기사만 보고 결론을 내린 것 아니냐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을 수준의, 그러니까 매우 좀 부실한 조사가 아니었느냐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고요.
예, 그럼 육 개월을 끌다가 대통령 순방 나가자마자 결론을 내려서 발표를 했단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국은 이제 수사기관에 이첩하거나 하지 않는 걸로, 어, 종결시키는 걸로 결론, 결론이 났기 때문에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 검찰 쪽으로 시선이 좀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어, 검찰총장의 출근길에 기자들도 따라붙어가지고 좀 여러 가지 질문을 했는데, 어, 주목할 만한 발언은 이제 검찰은 검찰대로 하겠다라는 거였습니다.
예.
아, 권익위에서 종결 결론 내린 거 혹시 검찰 수사에 영향을 주는 거 아니냐라고 이원석 검찰총장한테 기자들이 질문을 했는데 답변이 좀 원론적입니다.
예.
검찰은 검찰 차원에서 수사 일정을 차질 없이 수행하겠다 라는 게 이제 이야기였고, 그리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으로 이제 김건희 여사 소환 조사를 하려고 했다가 검찰하고 이제 대통령실이 정면 충돌하는 양상이 벌어졌다라는 이제 보도도 있었는데 혹시 명품 가방 수수 의혹 관련해 가지고 또 갈등이 반복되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도 기자들이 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다른 고려 없이 증거대로 법리대로만 한다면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생각하는 것과 기대하는 것이 지금 이제 검찰총장으로서 이원석 총장이 할 수 있는 어떤 최선의 발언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 왜냐하면 이제 애초에 구월 십오일에 임기가 종료가 되는데요.
참 무기력해 보이는데요. 예.
어, 검찰총장 임기가 종료되기 전에 검찰총장 추천위원회가 구성이 되고, 어, 추천을 하게 될 텐데 후임을, 그게 보통 이제 칠월 중순쯤이 될 걸로 예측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원석 총장의 남은 임기, 검찰총장으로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거는 한 달 정도 아니냐라는 거라서 기자들도 이제 그 부분에 굉장히 좀 힘을 주고 질문을 하는 거죠.
예. 예.
앞으로 혹시 남은, 어, 실질적 임기 기간 동안에 검찰 수사에 있어서 어느 정도로 좀 드라이브를 걸 수 있느냐, 뭐 이런 것들을 좀 궁금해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원석 총장은 어떤 법과 원칙을 계속 지금 임기 말 쪽에 가까워서부터 하기 시작했어요. 임기 초엔 별로 안 하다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까지 아무것도 어, 냉정하게 얘기하면 보여준 건 아무것도 없어요. 아직까지.
네, 한 달쯤 전부터, 어, 검찰 수사의 원칙론을 강조를 하고 있는데 그 이후에도 검찰 수사는 거의 지금, 어, 새로운 진척을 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말뿐인 거 아니냐라는 이제 비판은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인 거죠.
결과가 나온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예. 그리고 권익위가 이첩을 안 했다는 핑계로 혹시 국가기관이 이첩을 어, 불법성이 없다고 판단하고 이첩을 안 해서 뭐 수사를 뭐 이런 얘기를 할까 봐 또 국민들을 우려하는 국민들도 적진 않습니다.
네. 네, 오늘 이제 검찰총장의 답변은 검찰은 검찰대로 수사를 이어가겠다.
예.
원칙적인 답변에 이제 그쳤습니다.
예. 그 원칙이 이게 원칙적이라고 할 수 있나 싶기도 합니다. 뭐냐면 같은 얘기하고 결과가 안 나오니까요, 항상.
네.
예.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어, 여야 관계는 지금 뭐 정면 충돌밖에는 뭐 다른 길을 찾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제 저녁에 저희가 어제 방송에서도, 어, 아마 민주당 주도로, 어, 단독 처리를 할 것 같다라고 예측을 해드렸었는데 실제로 어제 민주당 주도로 본회의를 열고 이십이 대 국회 전반기, 어, 상임위원장 열한 곳의 상임위원장을 선출을 했습니다.
예. 예.
운영위원장에 이제 박찬대 의원, 법제사법위원장의 정청래 의원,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장의 최민희 의원 등등 주요 삼 개 상임위원장을 비롯해서 열한 개 상임위원장 선출을 했는데요. 아, 모두 이제 민주당 소속으로 선출이 됐습니다.
예.
애초에 이제 국회의 의석 구성으로 봤을 때는 관례상 민주당이 열한 개 상임위원회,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이 일곱 개 상임위원회를 가져가는 걸로 이제 정리가 되는 걸 텐데, 일단 민주당이 이제 단독 상임위원장을 선출했기 때문에 나머지 일곱 곳의 상임위원장도 그렇게 되는 건지, 아니면 이제 국민의힘이 국회로 돌아와서 상임위원장 선출에 이제 참여를 하는 건지, 그게 남은 카드가 될 텐데요.
예. 예.
지금 국민의힘의 분위기로는 국회로 돌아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의원총회를 열고 어, 지금 민주당이 단독 개원을 하고 있는 이 행위 자체, 그러니까 국회 상임위원회의 구성 자체를 보이콧하겠다라는 입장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본회의를 이제 개의하는 과정에서 어쨌든 추경호 원내대표가 마지막에는 이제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장을 빼고 나머지는 민주당 주겠다라고 이제 협상카드를 제시했지만 민주당이 안 받았고요.
예.
어, 결과적으로는 이제 단독개 어, 상임위원장 선출이 됐기 때문에 일단은 어, 보이콧하기로 오늘 상임위원회 전면 보이콧을 결정을 했습니다.
법제사법위원장만 가질 수 있으면 다른 건 양보하겠다는 게 여당의 뜻이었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근데 민주당으로서는 법제사법위원장은 절대 양보 불가라는 게 원래부터 천명하던 원칙이었고요.
애초의 원칙이었던 것이 이제 이십일 대 국회 후반기 때 법제사법위원장을 이제 국민의힘의 김도읍 의원이 수행을 했었는데 그때 상당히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법안 통과에 어려움을 많이 겪었다.
예. 예.
그것 때문에 이제, 어, 행정부를 견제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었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법사위는 반드시 가져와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예. 예. 그렇다면 민주당 입장은 지금 어, 일곱 개라도 줄 때 가져가라. 뭐 이런 입장 같습니다. 그럼 세속되게 얘기하면.
그런 입장입니다.
예.
근데 왜냐하면 일단 이미 이제 선발을 해버렸기 때문에 선출을 해버렸고요. 그리고, 어, 선출된 상임위원장들이 상임위원회를 속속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개문발차라고 이제 표현을 할 수도 있겠는데 일단 그 정청래 의원, 어, 법제사법위원장이죠.
예.
오늘, 어, 민주당이 재발의한 해병대원 특검법을 비롯해서 여러 이제 현안 법안들이 쌓여 있기 때문에 아, 빨리 속도를 내야 된다라고 이제 강조를 하면서 시급히 처리해야 될 산적한 현안들이 많기 때문에 법사위 열차는 정시에 출발한다 라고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예. 예.
그리고, 어, 실제로 이제, 어, 법사위를 이제 개의를 했고요. 그리고 방송 삼 법을 다루게 될, 어, 과방위 같은 경우도, 어, 최민희 위원장이 간사 선임 안건을 오늘, 에, 서-, 어, 상임위원회를 열고 이제 처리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방송 삼 법도 속도를 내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일단 국민의힘 의원들이 들어오든지 안 들어오든지 상임위원회 자체는 계속 좀 돌아가는, 운영되는 쪽으로 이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예. 잠시 후에 광고 듣고 다시 하겠지만요. 아직 몇십 초 남았으니까.
네.
그, 그렇다면 지금 이 여당으로서는 언제까지 어떻게 버티겠다는 이 스케줄이 나와 있는 게 있습니까?
일단 기한을 정해놓지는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아직까지도 이제 국민의힘 공식 입장은, 황우여 비대위원장을 비롯해서 공식 입장은 법제사법위원장만 양보한다면 나머지는 민주당의 뜻대로 해라. 뭐 이쪽에 좀 가깝습니다.
예. 예. 잠시 후에 광고 듣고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자, 정치권 얘기 계속 해보면요.
네.
예.
네, 지금 이제 상임위원회 구성 관련해서 국민의힘이 이제 상당히 좀 그 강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예.
장외투쟁을 이어가겠다라는 전망까지 나올 상황입니다. 오늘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이제 의원총회를 열고 백팔 명 의원 전원의 찬성으로 우원식 의장에 대한 사퇴 촉구 결의안, 이걸 이제 당론 채택을 했고요.
예.
오늘 국회 의안과에 제출을 했습니다. 물론 뭐 이 결의안이 본회의에 상정이 되고 통과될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 그만큼 이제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지금의 이제 우원식 의장이 주도하고 있는 현재 이제 초반 상황에 대해서 상당히 좀 불만을 갖고 있다라는 점을 보여주는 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예. 예.
근데 아까 질문하셨던 것처럼 남은 상임위원회 일곱 곳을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예. 예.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는 협상을 계속하되 언제까지나 기다려줄 수는 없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것도 역시 법대로 하겠다는 거죠? 시한, 시한은? 예.
이미 이제 시한이 정해져 있는 사안이고 아, 민주당 입장에서 봤을 때는 시한을 넘긴 상황이기 때문에 어, 빠르면 이제 오늘 목요일 아니면 이제 늦어도 다음 주 월요일이나 더 늦으면 이제 다음 주 금요일 전까지는 최종적으로 일곱 명의 상임위원장의 선출을 끝내야 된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상임위원회를 이제 본격적으로 가동을 해야 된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아, 빠르면 이번 주 내에, 아, 늦으면 다음 주까지는 상임위원회 열여덟 곳의 상임위원장이 모두 정해질 수도 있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예.
다만 이제 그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상임위원을 이제 어떻게 배분할지도 결정을 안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 사실상 지금 강제 배분된 상태였던 거거든요.
자, 예. 예.
이제 그 상황이 좀 해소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고요. 그리고 이제 상임위원장을 민주당이 장악을 하고 그리고 상임위원들도 민주당 상임위원들 같은 경우 오늘 상견례를 한 그 상임위가 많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가동을 하더라도 정상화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것이 이제 보통 이렇게 되면 국민의힘 의원들, 그러니까 여당 의원들이 참석하지 않는 상임위 같은 경우는 장관이나 차관 같은 정부 인사들도 출석을 안 해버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이걸 이제 파행이라고 하는데 상임위가 파행을 해가지고 제대로 운영이 안 되는 상황이 좀 길어질 수 있고요.
예. 예.
그래서 민주당에서 이제 반대 카드로 그런 식으로 출석을 안 하고 자료 제출하지 않는다든지 이렇게 일종의 태업을 하게 되면 뭐 청문회를 연다든지 국정조사를 연다든지 다른 어떤 더 강경한 조치를 취하겠다. 그럴 경우에는 출석 안 했을 때 동행명령장을 이제 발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조치들까지도 이제 각오하고 박찬대 원내대표 주도로 이제 좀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겠다.
예.
이런 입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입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나 어, 채상병 특검법이나 이런 걸 만약 어, 민주당 단독으로 가결시켜가지고 그럼 대통령실에서는 거부권 행사할 게 거의 확실시되고요.
네. 네.
그럼 다시 재의결할 땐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뭐 그렇습니다.
여당 의원들은. 예, 그, 예, 그거를 어, 그런 어떤 계획까지도 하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얘기도 있고요.
본회의에 이제 참석할 수밖에 없죠. 그, 그게 왜냐하면 이제 당장 대통령실이 이번 상임위원장 선출과 관련해서 반발을 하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예.
어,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여러 이제 보도 매체를 통해서 입장을 밝혔는데 더불어민주당이 대화와 타협이라는 의회 민주주의의 본령을 외면하고 힘자랑 일변도의 국회 운영을 고집한다면 대통령 재의요구권 행사의 명분은 더욱 견고해질 것이다.
예.
그러니까 거리낌 없이 거부권 행사를 더 자주 적극적으로 하겠다라는 입장인 거고요.
하겠다는 얘기죠. 예.
황우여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도 얼마 전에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려졌습니다만 수백 번이라도 할 수 있다라는 식의 이제 표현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미국 사례를 거론하기도 했었고요.
예.
근데 다만 이제 지금 국민의힘이 주장하고 있는 내용을 좀 따져보자면 일단은 뭐 민주당이 법사위를 가져가든 운영위를 가져가든 어, 법안을 아무리 통과시켜도 대통령이 지금과 같은 입장을 태도를 유지한다면 사실상 그 법을 시행하는 건 이제 불가능합니다.
예.
특검법을 계속 어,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에서 좌절시켰던 것과 이제 마찬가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국민의힘이 주장하는 것처럼 민주당의 입법 독재가 작동이 가능한 상황이냐.
예.
그 부분을 좀 따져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민주당, 아, 저 국민의힘에서 주장하는 게 한 개 정당에서 법사위도 가져가고 운영위도 가져가고 과방위도 가져가면 이거는 그 자체로 입법 독, 독주다.
근데 그 입, 예. 예.
국회가 그냥 독선적으로 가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난 이십일 대 국회 때 법사위도 가져가고 운영위도 가져가고 과방위도 가져갔었던 정당이 있습니다.
예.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인데요.
예.
그 당시에 이제 여당이자 동시에 이 세계 상임위원회를 다 가지고 있었던 상태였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그때는 뭐가 다르고 지금은 또 뭐가 다르냐, 뭐 이런 얘기를 민주당 쪽에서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리고 거부권을 어, 몇백 번이라도 행사할 수 있다. 재의결을 할 수 있다.
네.
근데 그렇게 될 경우에 어, 민주당으로서는 단독으로 무슨 입법이라도 할 수 있다는 얘기가 서로 맞부딪히겠죠.
그러면 그냥 정면 충돌로 가는 거라서 이게 이제 뭐 정치가 실종되는 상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예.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임경빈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